지음 김동완 이솔로몬 이 고품격 라이브를 예고했다. 오는 삼 일 방송되는 tv조선 바람의 남자들 삼 회에서는 왕관 올해 특집으로 김성주 박창근 이 강원도 태백에서 가요계 왕들과 함께 최고의 버스킹을 선보인다. 이날 방송에는 각종 왕 타이틀을 가진 가수들이 게스트로 출연한다. 미스트롯 어디에 진양 지금부터 엠비씨 예능 프로그램 본명 가방의 초대가 왕 출신 솔지 버스킹 의왕 김동현 그리고 이름부터 왕의 존재감을 드러내는 이 솔로몬까지 시청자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는다. 사진 설명 바람의 남자를 솔지 양진 빔 동양 이 솔로몬 이 고품격 라이브를 예고했다. 사진 tv조선 제공 여기를 누르시면 크게 보실 수 있습니다. 특히 김성주는 솔지를 소개하며 저와 밀접한 관련이 있다. 솔디씨 가 본명 가왕 초대가 왕이 된 후 프로그램이 잘 돼서 그 덕에 아이들을 키우고 있다며 감사함을 전해 웃음을 자아낸다. 또한 국민가수 박창근, 김동완 이솔로몬 이엑스아이디의 대표곡 위아래 안무를 즉석에서 선보여 현장을 광란의 댄스 파티로 만들었다고. 이에 솔지는 온가족이 국민가수 팬이라고 화답하며 특히 박창근을 보기 위해 가족들이 태백까지 달려왔음을 밝혀 현장의 모두를 놀라게 만들 예정이다. 이외에도 솔지는 이 솔로몬과 이름의 유래가 같다고 밝히며 태어나기 전부터 이어진 특별한 인연을 공개해 현장을 훈훈하게 물들인다. 게스트들의 라이브와 입담이 외에도 김성주, 박창근, 이